안녕하세요. 이야기꾼입니다. 어, 음, 이음 이, 잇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저는 이음법을 다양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코가 살아있게 생생하게 이런 상태로 이음 잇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만들었고요. 근데 이거를 잇는 거를 음, 그러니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 검정색이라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그 옅은 분홍색으로 일단 짧게 올렸고요. 어, 그리고 이것을 그러면 이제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이것으로 영상을 다시 올리려 합니다. 그러면 일단 얘를 어, 방향을 어, 왼쪽 거는 치우고 오른쪽 거로 일단 보여드리려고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뒷판은 이렇게 하고 앞판을 이렇게 해서 음, 앞판의 오른쪽과 뒷판의, 그러니까 바라보이는 쪽이요. 예, 바라보는 사람 방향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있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앞쪽에 있는 이 실을, 앞쪽에 있는 이 실을 어, 예, 돗바늘에 끼고요. 음, 우리가 이 겉뜨기를 보면 마치 어, 사슬뜨기처럼 이렇게 두 개가, 두 개씩의 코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코를 두 개를 일단 뽑아 놓겠습니다. 이것도 두 개를 뽑고요. 어. 예, 검정색이라서 잘 안 보일 텐데, 그러면 아래쪽, 아니, 그러니까 그 앞에 있는 쪽에 어, 코를 이렇게 집어넣어서요. 아, 보이시나요? 이렇게 집어넣어서 다 원리는 똑같아요. 생각해보면. 어, 뒤에서 앞으로 나왔고요. 요 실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뒤에 있는 거에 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얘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위에서 아래로 가면서 두 번째 코에 아, 아래에서 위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하고요. 음, 지금 제대로 보이나? 이렇게. 그러면 요게 어, 그렇게 하면은 오른쪽에 가장 밑에 거는 두 번 지나갔잖아요. 그러니까 다 어, 이 바늘이 두 번 지나가면 돼요. 그 다음에는 어, 뒤로, 뒤에 가서 뒤에 첫 번째 이렇게 했던 것을 음, 우와. 뒷판에 어, 두 번째 코는 다시 이 바늘에 꼈어요. 혹시라도 또 이렇게 어, 헤맬까봐. 그러면 어, 앞에 두 개의 코를 이렇게 연결했고요. 그러면 이 코는 다시 어, 뒤, 뒤에 코에 그, 어, 뭐라 그러지? 얘를 왼쪽으로 넣어서 얘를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두 번째 코에 오른쪽으로 넣어요. 이렇게 연결하고요. 그리고 다시 그러면 다시 이제 앞쪽으로 와야겠죠. 빼고 앞쪽으로 와서 다시 이제 두 번째 여기 앞에 두 번째 코에 어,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빼는 거. 이렇게 되면 또 이렇게 사슬코가 되거든요. 되고 또 그러면 이쪽에 코, 음. 그러니까 왼쪽 코, 여기 오른쪽 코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끼고 있, 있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겠, 있겠네요. 근데 또 다시 이쪽 코. 아, 진짜 너무 안 보이네. 사실 똑같은 동작의 반복인데 이게 그, 어, 이렇게 사슬 되는 게 아까 이렇게 했다면 요번에 다시 저 뒤쪽으로 연결돼서 다시 올 때는 왼쪽 부분에 해당하는 거에 끼고 그 다음에 오른쪽 여기를 또 이렇게 껴야겠죠. 이렇게 되면 또 이런 연결 모양이 보이죠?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다시 뒤로 가야 되잖아요. 뒤로 가면 또 얘는 이렇게 살살 잡아당기면 요 코, 요 코를 다시 넣고 여기 요렇게 빼고 또 요 코에 조금 아까 이 코 찾아서 넣고 여기 요렇게 연결하고 그렇게 계속 하면 돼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어려울 수 있겠는데 음, 이쪽 안 뺐었으니까 다시 왼쪽을 넣고 여기 요렇게 오른쪽 넣고 여기에 왼쪽에 넣고 여기 오른쪽 넣고, 그리고 얘 왼쪽에 이렇게 넣고 오른쪽 넣고. 어, 사실 어렵지는 않아요. 지금 이게 잘 안 보여서 그렇지. 그렇게 되면 이 뜨기가 이렇게 연결되거든요. 이거는 신축성이 아주 좋은 거죠. 음. 그리고 지금 얘가 엎어 이렇게 지금 잘 안 보이려고 그러지만 여기거든요. 이 코, 이 코와 여기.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연결하면 돼요. 이 코는 지금 여기 아까 껴있을 때 얘를 안 뺐으니까 여기에 왼쪽 부분을 하고 요의 오른쪽 부분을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편하시 생각하시려면 이렇게 껴놓고 생각하셔도 되고, 얘는 뺐잖아요. 뺐으면 또 얘를 여기죠. 여기랑 여기랑 연결해야죠. 또 빼져버렸네. 음, 그러면 얘는 연결돼 있으니까 얘를 빼면서 얘하고 얘 오른쪽을 연결하면 되고, 이 앞쪽은 뺐었으니까 걔를 찾고 그 코를 이렇게 찾아서 이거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하고 얘는 지금 안 뺐으니까 여기 빼면서 왼쪽, 여기에 오른쪽 이렇게 연결하면 되죠. 얘는 빼졌으니까 여기에 왼쪽, 여기 오른쪽. 사실 모든 원리가 같아요. 이제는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이건 안 뺐던 거니까 여기 왼쪽, 그리고 여기 오른쪽 이렇게 하면 되죠. 얘는 안 빼고 있어요. 음. 그리고 얘는 뺐었기 때문에 찾아봐야죠. 이 코잖아요. 여기에 왼쪽, 여기 오른쪽. 얘도 빼보지 말까요? 음. 이렇게 하고, 그럼 얘는 지금 안 뺐던 거니까 얘의 왼쪽 부분과 이제 빼면서 이건 두 번 다 연결돼 있으니까 하고 얘 오른쪽.
이거 놔두고 다시 이쪽은 지금 요번에는 빼지 않았으니까 이쪽에 요, 요 부분에 오른쪽에 연결해서 여기에 왼쪽 이렇게 빼면 되잖아요. 하실 수 있겠죠? 한번 해보세요. 실의 여유량을 많이 안 둬가지고 어, 그렇긴 한데요. 마지막 이 코까지 했잖아요. 그러면 얘를 어, 이 두 개 이렇게 뒤에 거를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뒤에 한 번이고 이쪽도 한 번이잖아요. 그럼 얘는 이쪽으로, 그러니까 마지막 코에, 어, 마지막 코에 이쪽에서 어, 얘는 이 코, 지금 제일 마지막에 뒤에 코에 어, 요거거든요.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렇게 하고 뒤처리 해야 되는데 혹시라도 여기가 너무 슬렁슬렁 했으면 다시 한번 쫀쫀하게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이게 어 그러니까 신축성이 완벽하게 있죠. 음, 그러니까 살아있는 코로 하면 이게 이제 음, 이 코, 예, 그러니까 살아있는 양쪽에 다 코가 있으니까 양면 코 이음 방법은 어, 이렇게 신축성이 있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뭐 이걸 또 마감해서 이렇게 음, 그냥 꼬매는 방법으로 했으면 좀 신축성은 없지만 그거 역시도 있던 방법이고요. 음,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이쪽도 두 번 교차되고 실이 이쪽 두 번 교차됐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 뒤에서 보면 어디가 연결됐는지 모르잖아요. 예. 제가 옷을 만들어 놓은 것들이 다 하나같이, 물론 이게 이제 어, 지금 얘는 어, 앙고라 털실이 아니니까 그래도 좀 보일 수도 있을지만 모르지만 대부분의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앙고라 털실이라서 어, 막 이게를 풀러도 잘 모르겠고 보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얘는 또 지금 <laughs> 제가 이게 지금 굉장히 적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해서 그 우리 지금 어 장갑, 장갑, 모자 뭐 이런 것들 할 때마다 마무리했듯이 여기 사이사이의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해요. 그런데 어 혹시라도 지금 어 쫀쫀하게 안 됐을까 봐 찾아봐서 지금 보려고요. 어. 그렇게 해서 마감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지금 어디가 시작했고 어디가 이었는지를 모르겠죠? 굉장히 잘 돼 있죠. 근데 얘, 얘도 마감해야 돼요. 얘도 지금 어, 어, 이쪽, 이쪽에서, 그러니까 뒷판에서 마무리했던 실이 이쪽에서 연결할지 이쪽에서 연결할지 모르니까 일단 넉넉하게 놔뒀던 거라서 그런데 이렇게 지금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잘라버리면 됩니다. 그럼 얘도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고요. 어, 제가 방송 끝나고 나서 혹시라도 쫀쫀하게 되지 않았을까봐 그거를 더 다시 한번 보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끝. 감사합니다.